됐어, 이제. 아이. 그, 아유, 근데 유성 씨 북한에도 눈 이렇게 많이 오죠?
네.
눈 겨울에.
아유, 눈이 막 여기까지 오죠.
어,
제가 눈이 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재밌는 이야기도 하나 해드릴게요.
어. 아, 눈에 얽힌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예, 눈에 얽힌 이야기. 예.
어.
혹시 선녀는 알죠?
뭐 선녀는 알죠.
선녀는 많이 들어봤죠?
선녀, 선녀와 나무꾼은 아니, 알지.
예, 선녀라고 들어봤어요? 선녀? 이게 이제 이건 이제 함경북도 무산군, 예, 도평리에서 있은 이야기입니다. 예, 진짜 있었던 이야기예요.
진짜 있었던 얘기예요?
들어보세요. 이게 이제 조선시대 이야기인데 이제 그쪽에는 아, 나무하러 나무꾼들이 굉장히 많이 가요. 예, 날씨가 추우니까 겨울에 나무를 많이 해야죠. 그래서 나무하러 갔는데 거기에 이제 젊은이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뭐 중년의 남자도 있고 해서 이제 한 곳에 갔는데 길을 잃은 거예요, 밤에.
아, 눈 많이 와가지고,
예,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집에 내려갈 수가 없어요.
어,
저기 봤는데 뭐 이렇게 막 같은 게 하나 있어.
어, 움막 같은 데가,
움막 같은 게. 그래서 일단 오늘 밤은 저기서 좀 쉬고 가자. 그래서 이제 남성 한 다섯 여섯 명이 거기에 이제 갔어. 가서 이제 이렇게 쉬고 있는데 춥고 배고프고 하니까 잠이 안 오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뜬 눈으로 이제 밤을 지새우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나이가 제일 지긋한 어르신이 하, 이야기 내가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안 하던 이야기인데 내가 너네들한테 해줄게.
어,
왜냐하면 오늘 눈도 많이 오고 또 눈 올 때 이야기가 굉장히 생각이 난다 하면서 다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가 뭐냐? 이 눈이 많이 오는 이 산에 선녀가 산다. 네. 근데 그 선녀를 말을 하거나 본 사람은 죽었다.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음,
그럼 사람들이 에이, 아이 영감탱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음,
예, 이 얘기를 듣고 그리고 이제 정말 깊은 밤이 돼서 이제 졸려서 이제 자고 있었는데 이 제일 젊은 남성이 이제 젊으니까 배가 고프니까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이렇게 조금 딱 뜨고 봤는데 하얀색 소복을 입은 여자가 머리도 하얘, 손도 하얘, 손톱도 하얘, 눈썹도 하얘, 다 하얀 여자가 거기에 누워있는 남성들의 입에다 김을 이렇게 훅 불어넣는데 그게 하얀색이 쫙 되면서
음. 찬바람 불어오는 거야.
그 이, 이야기를 들은 한 할아버지부터 중년의 남성 다 그 선녀로 인해서 얼어서 거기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아, 진짜로 죽은 거야?
진짜 죽은 거예요.
아, 선녀 얘기하고 듣고 해서, 어,
선녀 얘기를 하니까 그 남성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는 척한 거예요, 이렇게.
어,
근데 선녀가 그걸 눈치를 챘어.
어,
아, 나도 이제 죽었구나. 아, 이 할아버지 얘기가 정말 맞았구나 했는데 선녀가 기회를 주는 거야. 네가 제일 젊었고 아직 죽기에는 너무나도 아깝다. 그러니까 내가 살려줄게. 대신에 나를 봤다고 하거나 이 얘기를 들은 얘기를 아무한테도 하지 마. 그걸 하는 순간 너도 할아버지처럼 여기 있는 다른 사람들처럼 죽는다.
음.
무서우니까 약속을 하고 이제 집으로 내려왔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나무하러 갔는데 어여쁜 어여쁜 처자가 저기 있는 거예요. 길을 잃고 있어. 네.
아, 길을 잃은 처자가 있어.
길을 잃은 처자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날씨도 춥고 하니까 꽃제비인데 예뻐.
꽃, 꽃제비인가? 아, 예쁜 꽃제비.
어, 예쁜 꽃제비.
어.
그래서 그 처자를 일단은 길을 잃고 헤매니까 데리고 이제 집에 왔어요. 집에다 데리고 놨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름도 모르고 아무도 또 몰라. 그래서 데리고 사네. 근데 이 처자가 그냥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밥도 잘하고 빨래도 잘하고 심지어는 천 짜는 거 있죠.
배트. 어, 배.
어, 배를 짜가지고 이 집안을 잘 먹여 살려요.
어, 배.
그리고 둘이 결혼을 해가지고 애도 셋이나 낳네.
오,
어, 그래서 잘 사네.
어,
아주 잘 살아. 이렇게 잘 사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오늘처럼 이렇게 눈이 펑펑 내리던 날에 이 남자가 술도 한 잔 먹고 집이 좀 번, 번창했어.
어.
이제 좀 살만해.
어, 먹고 살만해졌구나.
먹고 살만해.
어,
애들도 이제 펑펑 막 뛰어놀고 하니까 이제 아내한테 또 이제 남녀는 비밀이 없잖아요, 부부간은.
어, 어, 그렇지, 그치. 어,
예, 그래서 이불 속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보, 사실 내가 이거는 정말 내가 평생 지켜야 될 비밀인데 우리 이제 부부도 됐고 우리 이제 신뢰도 쌓였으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해줄게 하면서 선녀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야. 선녀 이야기를 딱 시작해가지고 사실 내가 이런 적이 있었다 하는데 갑자기 그 얘기를 듣던 부인이 머리가 하얘지면서 눈물이 쭉 내리면서 정말 그 얘기만은 하지 말지.
어, 어, 섬찟한데? 어, 어,
당신이 오늘까지만 그 얘기를 참았으면 내가 사람이 된다.
어. 하, 소름 끼치네.
아, 소름 돋죠 지금. 나 지금 소름 돋았잖아.
어, 소름 돋았어요, 지금.
소름 돋았잖아.
어.
그 여자가 바로 선녀였던 거예요.
아,
남자랑 인간이랑 살아서 애까지 사람이 되려고 이렇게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해서 살았는데 하루를 못 버티고 이 남자가 입을 놀려서 그 선녀가 어떻게 했겠어?
사람 되려고. 음,
남자를 죽여야 되잖아요. 야, 그렇게 얘기했잖아.
어, 그치.
이 얘기를 하면 죽이겠다.
얘기, 어, 죽인다. 어,
근데 또 산 정이 있잖아요.
그치.
몸을 섞은 정이 있잖아.
어,
자식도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너 이 얘기 다른 데 하지 마. 날 봤다거나 나에 대한 얘기를 또 하면은 그때는 무조건 죽어. 이러고 선녀가 애들을 싹 다 데리고 하룻밤에 사라져요. 사라지려고 하니까 이 남자가 정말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놈의 입이 방정이다라고 하면서 사정사정하면서 뭐 하냐, 자기가 와이프 주려고 꽃신을 하나 사왔네.
어,
예, 그 꽃신을 제발 이것만 신고 가라고 하고 이제 이렇게 눈이 딱 쌓인 저런 처막 밑에다가 꽃신을 이렇게 딱 덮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꽃신이 없고 거기로 발자국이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 찍혀서 사라졌다라는 이야기.
어, 예.
예, 그래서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냐? 약속을 지켜라.
입 조심하고.
입 조심해라. 그놈의 입이 방정이다.
어,
그래서 이 이야기는 사실 북한에서 유명한 이유가 북한에서 입 한번 잘못 놀리면은 삼 대가 멸족할 수 있거든요.
어, 그치. 상당히 멸망하지.
우리 집도 우리 할아버지의 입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남조성행까지 되게 됐는데 이, 이 말 조심하자.
어,
그래서 이 이야기가 아주 쫙 전해 내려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예, 눈이 오니까 제가 또 생각이 나서 이렇게 썰을 풀게 됐네요.
아,
재밌죠?
어, 재밌네.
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한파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